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꺾기 인간 문화재로 불리고 있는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천 국민 여러분들도 오셨을 것이고 다양한 가수분들의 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여러분들 행복하신가요? 즐거우세요?
네.
아, 정말 오늘 날씨가 덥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춥지도 않고 더우셨어요? 왜 언제 더웠어요? 제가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안 더웠나 보다 혼자서. <laughs> 아, 낮에는 더웠구나. 어, 지금 그래도 많이 선선해져서 어, 엄청 선선해졌죠. 아, 그래서 오늘 행사하기 정말 좋은 날씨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농다리 가보셨어요? 네. 다리가 어쩜 이렇게 이쁜지 나중에 남자친구랑 같이 오려고요. 아니, 일하러만 올 수 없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아, 좋다고. 아, 예. 아, 정말 오늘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트 여러분들 뒤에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첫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엄마의 노래라는 곡이었습니다. 다음 노래는 제가 이번에 신곡이 나왔어요. 다들 기대가 안 되시나? 네네. 신곡이 나왔는데요. 어, 제가 잘 하던 꺾기를 던져버리고 요즘에 몸을 좀 꺾어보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신곡 제목이 나 놀러 갈 거야 라는 노래인데 진천으로 놀러 갈 거야. <laughs> 오늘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가사말은 어, 사랑하는 남자와 헤어지고 빵 차이고 그러고 나서 나 이제 다 필요 없어. 나를 되찾으러 떠날 거야. 이런 가사가 담긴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댄서 언니들과 준비를 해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